아 그래서 이 육군은 원래 하나도 아니고 여섯도 아니지만 시작이 없는 옛날부터 잘못된 생각으로 윤회하여 왔기 때문에 본래 원만하고 고요한 가운데 하나이니 여섯이냐 하는 이치들이 생겨났습니다. 저 허공을 여섯. 여섯 여러 가지 그릇에 담으면 그릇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에 각각 다른 허공이라고 하지만은 그릇을 치우고 보면 하나의 허공인 것과 같이 육군의 모습도 서로 다른 것 같지만 근본 원인을 돌아 보면 돌이켜 보면 하나로 만들어진 것입니다. 그래서 육군의 매듭을 다 풀게 되면 하나가 풀리게 되면 경계 집착하는 온갖 육진이 저절로 다 사라져서 모든 허망한 것도 사라져서 참된 것만 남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육근과 육진의 근원이 같고 속박과 해탈이 본래 다른 것이 아니며 아르마리의 성품은 허망하고 허공 꽃과 같다. 그 육진으로 말미암아서 아르마리가 생겨. 육군에서 어떤 모습에 집착을 하지만, 집착을 하지만 그 모습은 객체 상과 그 모습을 보는 주간의 그런 견에서는 어떠한 성품도 없으니 마치 꼬여서 서로 의지하는 갈대의 모습과 같다. 그래서 청정한 직견에 아르마리를 내세우면 곧 무명의 근본이 되고, 직견에 따로 아르마리 견해가 없어지면 모든 번뇌가 없는 참으로 깨끗한 열반이 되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망상을 없애는 세 가지 수행의 절차가 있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이세 가지 수행의 절차가 능험주에서는 제일 중요한 대목입니다. 우리가 구체적으로 수행을 실천할 수 있는 대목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공부에 장애가 되는 간접적인 요인을 제거하라고 그랬어요. 어 여기에서 이제 능은경에서 오신체를 먹지 말라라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오신체는 그어이 세상의 12가지 종류의 중생들은 스스로 완전할 수가 없어서 네 가지 종류의 음식에 의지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씹어서 먹는 음식, 그다음에 촉감으로 먹는 촉식, 그다음에 생각으로 먹는 사식 아, 어, 그래서 씹어서 먹는 거는 단식이라 씹어가지고, 단, 끈을 딴 자. 그리고 속감으로 먹는 건 귀신들은 속, 속으로 먹는다 하잖아요 어, 그래서 어떤 사람들이 제사를 지낼 때뭐 눈이 열린 사람, 업통으로 눈이 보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을 보면 귀신들이 막 음식에다 몸을 이렇게 된다는 거야. 그래서 어떤 스님들 절대 제사 지내 음식 안 먹는 스님들이 있어요. 어, 근데 그 음식을 이렇게 끓여서 먹으면 상관 없습니다. 아니면은 불화자를 써도 돼요. 어떤 스님들은 불화자를 써서 드시는 스님들도 있어요. 어, 그리고 촉시. 생각으로, 생각만으로. 그래서 선열위식이라 하잖아요. 우리가 첨선을 하게 되면 그냥 생각만 해도, 어, 그, 생각만 해도 배가 부르는 그런 사식이 있고 음식을 보시, 보이지, 보지 않고 마음으로 먹는 식식이 있는데 이런 네 가지 음식을 먹는 방법이 있는데 모든 중생을 당 중생은 단것을 먹으면 살고 독한 것을 먹으면 죽는데 세간을 벗어나서 수행을 하려는 사람. 그러니까 세간에서 어 육도윤회에서 벗어나서 수행을 하려는 사람은 마땅히 이 다섯 가지 냄새나는 음식을 먹지 말아야 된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오신체를 먹지 말라는 이야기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신체는 익혀 먹으면 음심이 생기고 날것으로 먹으면 먹으면 성내는 마음이 커지는 음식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대만에 있을 때아그 어, 아는 보살님이 한분 계셨는데 그 보살님이 이제 직접 얘기하는 얘기를 들었어. 자기는 불법을 어, 의지하지 않았을 때는 남편이 이제 갑자기 죽어가고 혼자 살게 됐는데 확실히 그 오신채를 익혀 먹으면 그 익혀 먹으니까 음심이 그렇게 더많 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생것으로 먹으면 화, 화가 그렇게 많이 나고 자기가 그, 그것을 생생하게 느꼈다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이렇게 오신체를 먹는 사람은 8만 4천의 법문을 설하더라도 시방 세계에 있는 천신들이 그 냄새를 싫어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모두 멀리 떠나고 또 오신체를 먹을 때마다 아기들이 달려들어서 입술을 하는대요 그래서 항상 귀신과 함께 하기 때문에 그 귀신들이 복덕을 갈가먹는다네. 그래서 복덕이 날로 적어진다. 또 오신체를 먹는 사람은 산매를 닦더라도 보살, 천신, 시방세계에 있는 좋은 신들이 별로 보호를 하지 않는답니다. 그 뜸을 따서 힘센 마구니가 부처님을 가장해서 나타나가지고 법을 설하면서 금계를 비방하고 해손해서 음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을 찬탄을 한대. 그래서 거기에 빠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스님들도 그 사이비 교주들 따라다니는 스님들도 상당히 있어요. 그리고 에, 뭐가 문제가 되, 그 수행하는 과정에서 마군이한테 주와인 마한 겁니다. 마군이 건속에 장애를 받은 거예요. 그래서 깨달음을 얻고자 하는 사람은 영원히 오신체를 끊어야 된다라고 그 능원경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른 성품을 찾아가는 올바른 수행을 하는데 있어서는 반드시 청정한 계율을 지켜야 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은 뭐냐면 수행은 습기를 좋은 습관을 바꾸는 그것이 수행이다. 그래서 대승기실론에서 보면은 수행은 바로 훈습이다 그랬어요. 좋은 습관을 익혀나가는. 훈습이라는 게, 훈제 식품, 연기를 계속 시키면 그 식품이, 그 연기를 쬐갖고 훈제 식품이 되듯이, 수행은 바로 훈습이라는 거야. 좋은 습관을 계속 익히는 거예요 그래서 나쁜 습관을, 습기를 제거하는, 그런 습관에, 그런, 그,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그런 습관을 제거하는 것이 수계, 어, 수행인데, 그 그때 그 습기를 대처하는 방법은 계율을 잘 지키는 것이 첫 번째이다. 그랬어요. 계율에서 선정이 생기면. 선정에서 바로 지혜가 드러나는 것입니다 성문의 계율을 잘 지켜서 몸을 먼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죠 어 그래서 몸이 바로 우리가 법수를 담는 그릇이기 때문에 그래서 보살의 청정한 계율과 유의를 잘 실천해서 허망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된다 그 많은 계율을 금계를 잘 지키면 세간에서 영원히 서로 죽이고 살리는 업이 없어지고 도둑질을 하지 않아서 서로 빚지는 일이 없어지면 또 전생의 빚을 갚아야 할 일도 없어 없어지는 것입니다. 이렇게 청정한 사람이 수행을 한다면 부모가 낳아준 이 몸으로 천안을 얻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세계를 볼수 있고 부처님을 뵙고 법문을 들어서 몸소 어 부처님의 뜻을 잘 받들어 모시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큰 신통을 얻어 가지고 시방의 모든 세계에 다니면서 전생의 삶이 맑고 깨끗해져서 살아가는 데 어렵고 험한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현재의 나쁜 업을 자신의 노력으로 제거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탐심과 음심의 경계를 끊어서 경계 경계에 휘말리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청정한 계율을 지닌 사람은 탐욕과 음심이 없어져서 바깥 경계에 휘말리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휩쓸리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원래의 성품으로 청정한 지 자성자리로 돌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육진 경계를 육친 경계에 반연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반연하지 않기 때문에, 아, 육군이, 안입이 설시니까, 바깥 경계에 끄달리지 않는 거죠. 그래서 육군이 의지할 곳이 없어진다. 이와 같이 흘러가는 중생의 삶을 되돌려서, 원래의 성품과, 그래서 그것을 이제 회광 반조한다, 그러거든요. 원래 자기의 자성자리가 하나가 되면, 육군의 작용이 일어나지 않아서, 시방의 국토가 밝고 청정하여, 아, 마치 유리안에 밝은 달이 그대로 드러나는 것과 같다. 몸과 마음이 상쾌해서 미묘하고 오롯해서 차별이 없고 편안하고 행복하며 모든 열의 신비하고 원만한 청정하고 묘한 마음짜리가 모두 그 가운데서 나타나서 곧 무생법인. 무생법인이는 거는 부처님의 아 우리가 최고의 깨달음의 단계인데 나고 죽지 않는 생멸을 초월한 그런 어 깨달음을 얻는 경계를 말합니다. 이로부터 점차 닦아 가는 것마다 성인의 위치에서 편안히 서게 되는 것입니다. 애욕이 말라 없어져서 육군과 육경이 만나지 않으며 애욕이 다시 이어지지 않아서 집착하는 마음이 텅 비어서 맑아지니 순수 또한 지혜가 드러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 지혜의 성품은 오로지 맑아서 시방 세계를 맑게하여 애욕이 사라진 자리에 지혜가 있으니 이를 일러서 우리가 이제 처음 수행의 단계인 건해지라고 그래요. 능원경에서 가장 음, 그첫 번째 단계 건해지에 들어가게 말을 건다 지혜했다 지혜했자 건해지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론 부분을, 또 말씀드릴게요. 어, 지금까지 살펴본 바, 능원경의 가르침을 통해 우리가 윤회의 세계에서 헤매이는 이유는 감각기관이나 그 대상경계를 나의 참마음으로 착각하기 때문에 그 마음에 너무 자기가 집착을 하는 거예요. 자기 느낌에. 어, 그래서 밖으로부터 궁극적인 행복이나 평화를 갈구하려 해도 절대로 얻을 수 없다는 것을 알수 있었습니다. 밤에 사물을 볼때 등불이 빛을 낸다고 해서 등불이 보는 것이 아니듯이 눈이나 감각기관은 도움을 줄지언정 궁극적으로 세상을 보는 것은 우리 마음의 성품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허망한 경계와 경인의 견해를 만들어서 나와 우리, 우리나라, 민족, 인간과 자연 등을 분별하면서 나와 내가 속한 곳의 이익과 발전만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원래 나의 것이라고 할 것도 없는 이 지구촌에서 스스로 산하대지의 주인이 되어 약탈하고 훼손하며 땅을 갈라서 경계를 세우고 적을 만들면서 스스로 어지럽고 혼란스러운 세상을 만들어 냈습니다. 이와 같은 어리석음의 원인인, 원인은 바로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입니다. 온갖 망상이 스스로 일어나서 서로가 원인이 되어 어리석음에 어리석음만 쌓여서 이렇게 수많은 세월을 지내왔습니다. 그 어리석음에 어떠한 원인도 없다는 것을 깨달아서 이러한 망념이 의지할 곳이 없으면 망념이 생겨나는 일조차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온 우주에 꽉차 있는 참된 성품의 마음 자리를 보게 되면 그것은 차별적인 것이 아니라 연결되고 전체적인 것이기 때문에 전부 나의 것이면서 동시에 모든 것임을 알게 됩니다. 능원경은 이러한 어리석음, 망심, 망령된 마음에서 벗어나서 사실을, 사실대로 보는 내 안의 지혜의 눈을 되찾아서 분별하지 않는 정견으로 행복하게 살라는 부처님의 큰 가르침을 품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분쟁과 갈등으로 물든 중생의 세계는 사라지고 있는 모습 그대로 미묘하고 원만하며 차별이 없는 진짜 세상이 나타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능험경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윤회의 세계에서 벗어나서 어, 우리의 망상을 따라가지 않고 참된 자성의 본모습 어, 진여의 자성자리와 개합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참고가 되셨기를 바랍니다 성불하십시오